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뵈니까 근로자 또는 노동자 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이 꽤 여러 분 계시네요. 평소에 여느 때 같은 수요일 낮미사였으면 뵙지 못하는 분들이 오늘 약 9분 와 계시네요. 그리고 또 동시에 오늘 이렇게 저렇게 자녀분들이나 또 이제 배우자나 누가 이렇게 오늘 쉬는 날이니까 어디 바람 쐬러 가자, 아들네 가자, 딸네 가자, 아니면 딸이 아들이 와갖고 엄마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해갖고 모시고 간 사람도 약 한 8분 정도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5월 1일 근로자의 날, 노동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예전에는 참 또 이 날을 맞이해서 이 노동자들이 시위도 많이 하고 집회도 많이 있고 그랬는데, 아마 오늘도 저 인주대로 이쪽에서 무슨 뭐가 있는 거, 무슨 행진이 있는 것 같긴 하던데, 그 차량을 이렇게 통행이 좀 어려울 거라는 그런 현수막이 붙고 그랬는데, 아무튼 오늘 좀 특별한 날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쉬시는 날 이렇게 미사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시간은 흘러갑니다. 달이 차고 기울고 해가 뜨고 지고 그러는 사이에 우리들은 병이 들기도 하고 또 병이 낫기도 하고 병원에 가신 분도 계시고 또 퇴원하신 분도 계시고 지금 병원에 계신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또 태어나기도 하고 하느님 곁으로 죽음을 맞이해서 돌아가시기도 하고 꽃도 피고 지고, 또 마음이 불편했던 분도 계시고 다시 좋아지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반복되는 사이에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5월 1일에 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독서 복음 말씀, 어떻게 독서 복음이 15장 15장 이렇게 같이 가고 있습니다. 15장 1절 시작하고 있고요. 요한복음도 15장 1절. 아마 주일날 들었던 복음 말씀이죠. 이게 지난 주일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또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이런 말씀을 주일날 들었는데 오늘도 포도나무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 이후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이야기를 다 하시고 이제 붙잡혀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글쎄요, 고별사라고나 할까요? 이런 게 이제 15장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더 좋은 결실을 거두기 위해 때때로 우리 안에 쓸모없는 가지를 잘라내시고 손질하십니다. 그러나 내 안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를 잘라내는 일은 사실 두렵고 아픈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쓸모없는 가지를 잘라내버리는 일이 주님의 보살핌이 아니라 나를 잃어버리는 고통으로 여겨 하느님을 원망하거나 하느님의 그 사랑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시련이 닥쳐오고 아픔이 오는 것이죠. 또 잃는 것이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 왜 하느님은 나를 이렇게 힘들게 만드실까? 이런 생각이 들죠. 이 팔이 뚝 잘려나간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가지치기를 당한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한 여인이 큰 고통을 당하여 하느님이 참으로 자기를 사랑해 주시는 것일까? 자신을 잊어버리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분도 아마 성당에 열심히 다니던 사람이었겠죠. 하느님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묵상을 했으니까. 어느 날 그녀는 포도원 옆을 산책하게 되었습니다. 포도밭은 이제 여름철이 다가오면서 햇빛을 받아 새싹이 막 피어나고 있었죠. 그때 농부들이 아주 큰 가위로 포도나무를 싹둑싹둑 막 잘라내는 것이었습니다. 여인은 그 모습에 놀라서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아이고, 그 포도나무 그 가지를 그렇게 막 그냥 사정없이 잘라버리십니까? 그 가지들이 너무나 불쌍하지 않은가요? 그러자 농부가 말을 합니다. 이 가지들은 잎만 무성하지 열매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가지는 양분만 빨아먹게 되어서 열매를 맺는 가지마저 튼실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는 가지가 더 잘 자라도록 아주 바짝 잘라주는 것이랍니다. 이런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제야 여인은 깨달았습니다. 농부가 가지치기와 손질을 그만두고 경작을 그냥 멈추는 것은 그 포도나무로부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되었을 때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과 시련은 농부이신 하느님께서 더 풍성한 결실을 거두기 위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한 가지를 잘라내고 가꾸시는 사랑의 손길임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이 시간 마음이 막 불편하고 아프고 또 하느님께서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 계시다면 농부이신 하느님께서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이 농사를 짓고 나를 가꾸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위로를 받으시기를, 위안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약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힘을 받아 놀랍게 변화하였듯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주님이신 예수님 안에 머무름으로써 변화되고 참된 삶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변화된 그런 내용들이 지금 사도행전 15장에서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이죠. 바르나바와 바오로가 같이 같은 세트를 이뤄서 활동을 하다가 이런저런 또 논쟁에 부딪히게 되니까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제 회의를 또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것은 내 안에 헛된 욕망과 자기 중심적인 삶의 방식을 잘라내버리는 용기입니다. 이 사도행전도 회의를 통해서, 논쟁을 통해서 필요 없는 가지를 치고 이제 아주 열매를 잘 맺는 튼실한 가지를 키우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을 위하여 견뎌내는 고통, 사랑하기 때문에 겪어내야 하는 희생은 하느님 뜻을 열매 맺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죠. 장동훈 신부님이 역사학자인데 우리 인천교구 역사박물관 관장이신데 이런 글을 썼어요. 아마 일본에 한번 다녀오고 나서 쓴 것 같은데, 일본의 순교자들 박해하고 고문할 때 바닷가에다가 십자가 말뚝을 박아놓고는 거기다 사람을 매달았나 봐요. 그리고 이제 배교하라고 막 했겠죠. 물은 점점 들어오고 뭐 이렇게 차겠죠, 바닷물이. 그러다가 또 물이 빠지면 살았다 하고 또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근데 물이 뭐 요만큼만 들어오면 파도도 치고 뭐 아주 뭐 공포스러웠겠죠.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인간은 이렇게도 슬픈데 주님, 바다가 너무 푸릅니다. 일본의 그리스도교 박해를 다룬 소설 침묵의 저자 엔도 슈사쿠를 기념하는 문학관 앞 비석에 새겨진 문구입니다. 갯바위에 박힌 십자가에 묶여 바닷물이 밀려올 때마다 삶과 죽음의 희미한 경계를 넘나들던 소설 속 순교자들의 마지막을 떠올립니다. 문학관이 자리한 소토메의 바다는 정말로 소설의 묘사처럼 푸르다 못해 먹먹하기까지 했습니다. 작가의 표현대로 그날도 바다는 500년 전 그때처럼 아무 뜻 없이 밀려왔다 밀려가며 똑같은 표정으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인간이 겪는 극한의 고통과 대조되는 바다의 저 무표정을 엔도는 무서운 무감동이라고 불렀습니다. 삶의 그 어떠한 애환과 곡절에도 아무 일 없다는 듯 순환하는 자연의 순리, 그 무자비한 무심함이 이보다 더 잘 표현될 수는 없겠다 싶었습니다. 교우 여러분, 2024년 5월 1일 바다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한 달을 보내고 또 다른 달을 맞고 있습니다. 해와 달이 들어갔다 나오기를 반복하는 시간의 흐름, 그 흐름 속 밑에 가라앉아 있는 무서운 무감동, 그리고 그 흐름을 견디며 더 단단해져야 하는 우리의 삶. 우리는 오늘도 무서운 무감동에 맞서 삶을 이겨내고 바꿔갑니다. 하느님 안에 또다시 밀려오는 바닷물을 즐거운 큰 감동으로 받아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5월 1일의 물결은 또다시 들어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이 거룩한 파스카 신비로 저희 구원을 이루시니 저희가 감사하며 드리는 이 제사가 저희에게 영원한 기쁨의 원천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몸을 바쳐 옛 제사를 완성하셨으며 저희 구원을 위하여 자신을 아버지께 맡기시어 사제요 제대이며 어린 양이 되셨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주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신 주님, 길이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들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드립니다.